안녕하세요, 성신입니다. 2019년 6월 13일 Eve Project 시작할 건데요. 네, 아직 완전히 엔딩이 나진 않았는데 아마 제가 앞에 내용을 진행하는 사이에 엔딩이 나지 않을까 하는 그 정도의 거의 끝까지 온 상황인 것 같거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팀 더빙에서 이 작품을 이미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팀 더빙에서는 나온 그 주에 바로 했었기 때문에 1화는 거의 한 달 전? 아니 두 달, 세 달? 그쯤 전에 했었는데 사실 내용은 얼추 기억이 나는데 퍼즐을 어떻게 풀어야 됐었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긴 해요. <laughs> 그래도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래도 일단 어느 정도는 알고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생물은 태어난 다음 가족을 꾸렸고 동시에 나이를 먹으며 죽어갔다. 모든 생물은 한평생 그런 삶을 살아가다가 최후엔 반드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생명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감정이 엄청나게 긴 시간에 걸쳐 서로를 사랑하며 생명을 이어나갔다. 지구상의 모든 생물은 그렇게 무한한 시간을 거쳐왔다. 그런데 왜 우리 인간은 계속 계속 서로 미워하고 서로 죽이고 서로 상처 입힐까? 우리는 왜 사랑을 잊어버렸을까? 우리는 왜 같은 잘못을 반복하고 있는 걸까? 어쩌면 우리는 아예 태어나지 말았어야 하는 게 아닐까? 분명, 분명 그럴 거야.
응? 여긴 어디지? 그리고 이 떠다니는 건 세포? 설마 이 세포가 나야? 여기 왠지 너무나 따뜻해. 그리고 너무나 편안한 마음이 들어. 어? 이건 손? 아, 세포가 분열해서 손이 생긴 거구나. 이건 다리야? 아, 조금씩 앞이 보이는 것 같아. 희미하게 보이는 게 바깥 세상일까? 아, 이 사람은 누구지? 혹시 내 엄마? 날 빤히 바라보면서 말을 걸고 있는 것 같아. 여기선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잘 안 들려. 엄마, 뭐라고 했어? 사랑해. 이브. 아, 이브? 그게 내 이름이야? 나 이브라고 하는구나. 그런데 뱃속에서 엄마가 보이다니 신기해. 어? 또 누가 있어? 어린아이? 혹시 내 오빠랑 언니야? 그래, 맞을 거야. 다들 내가 있는 쪽을 보고 있어.
엄마, 이브는 언제 태어나?
나 빨리 이브랑 놀고 싶어. 나도. 다행이다. 다들 내가 태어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오빠랑 언니들. 다들 착해 보여.
이브가 태어나려면 더 기다려야 한단다. 에? 그래?
아쉽다. 그런 거야, 엄마. 난 바로 태어날 순 없는 거야?
엄마, 우리 이브랑 빨리 놀고 싶어.
나도! 엄마는 옛날부터 계속 더 기다려야 된다고만 말해.
그럼 얼마나 기다려야 이브를 볼 수 있는 거야?
나도 빨리 이브 보고 싶어.
맞아, 이브가 불쌍해.
옛날부터 자꾸 같은 말을 한다고?
<laughs> 다들 착하구나. 웃어 넘기려고 하지 마. 맞아, 엄마! 미안해. 이브가 태어나려면 모두의 힘이 필요해.
모두의 힘? 무슨 말이야, 엄마?
그래?
우리가 힘을 내면 이브가 태어나. 이브랑 놀 수 있는 거야?
물론이지. 그러니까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이브가 태어날 수 있게 해주자. 알았어! 나 이브를 위해서 힘낼 거야. 나도! 나도.
다들 고마워. 날 위해서 그렇게까지. 내 이름은 이브. 아직 태어나지도 못했어. 난 내가 누군지도 몰라. 그래도 빨리, 빨리 태어나고 싶어. 빨리 모두랑 놀고 싶어.
이건 꿈인가? 나 자고 있었구나. 그건 그렇고 이상한 꿈이었어. 이브라고 했던가? 그런 이름은 처음 들어보는데. 그리고 여긴 어디지? 어떤 산 위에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주변은 어두워. 밤이야. 내가 왜 이런 데서 자고 있었지? 야, 자냐? 아, 죄송해요. 잠깐 정신이 멍해서.
불꽃놀이 보러 가서 잔 덜렁이네.
그게 미안해. 딱히 사과 안 해도 된다. 전학 온 지 얼마 안 돼서 피로가 쌓인 겁니다.
대사가 느리네요. 나도 전학을 많이 가봐서 그 기분 잘 알아. 힘들지?
아, 네.
학교에 대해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물어봐 주세요.
고마워.
지혜 착하네. 그 정도는 아닌데.
자, 얘들아, 저쪽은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진짜네. 가볼까?
명당을 찾으셨네요.
저기면 폭죽이 잘 보일 것 같아.
그런데, 어라? 레이토 녀석은 어디 갔어? 그게, 레이토는... 있습니다! 야, 레이토! 빨리 안 오면 두고 간다!
이제 지쳤어.
레이토, 체력이 너무 딸리는 거 아니야?
내가 업어줄까? 린타로는 항상 다정하구나. 그래도 부끄러우니까 됐어. 네가 매번 그러니까 린타로가 버릇 들었... 네가 매번 그러니까 레이토가 버릇 들었잖아, 린타로. 에? 이거 내 책임이야? 그래도 코우도 항상 나한테 잘해주잖아. 그랬어. 그럼 코우도 책임이 있네. 아무튼 됐고 빨리 가기나 해. 아, 얼렁뚱땅 넘어갈라 그러네.
야, 오늘 모처럼 환영회 연 거니까 신경 좀 쓰라고!
어, 응? 응?
저희 신경은 전혀 안 쓰셔도 됩니다. 편하게 계세요, 편하게. 고마워. 그랬지. 실은 나 며칠 전에 도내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전학을 왔어. 전학을 온 곳은 자연으로 둘러싸인 시골 마을이라 너무나도 살기 편했어. 그리고 오늘은 전학 온 학교의 모두가 날 위해 환영회를 열어주기로 했던 날이었어.
그건 그렇고 환영회 겸 폭죽을 보러 간다는 건 정말 good idea였어.
그러게, 다 같이 저녁에 외출한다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아?
그래, 이 아이디어는 내가 낸 거야. 에? 그랬던가.
나도 처음 듣는 소린데.
너희들! 그건 그렇고 코우가 웬일로 이런 이벤트에 참가를 하는 거야? 그러게. 듣고 보니 맞는 말 같아. 이번엔 신입 환영이잖아. 평소랑은 다르니까. 어라? 설마 코우 너 다 같이 폭죽 보고 싶어서 그랬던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린타로! 그럴 리가 없잖아! 어라? 얼굴이 좀 빨개진 것 같은데.
얘, 린타로! 장난만 치지 말고 빨리 시트나 깔자. 린타로는 정말 누나가 하는 말이라면 다 순종적으로 따른다. 저걸 초등학생 시절부터 봐서 난 익숙해.
나도 린타로를 길들이고 싶어.
뭐야? 씨, 너 뭐라고 했어?
이건 혀가 미끄러져서 본심이 흘러나온 것뿐이에요.
그게 더 나쁜 겁니다!
아니, 그게. <laughs> 지혜 정말 재밌다. 린타로. 그럼 그 말은 절 이미 받아들인 걸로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또 지혜가 헛소리한다.
지혜, 특이해. 레이토한테 그런 소리 듣다니! 내가 보기엔 둘 다 특이한데.
이 공간은 너무나 행복했고 다들 웃고 있었다. 이 사람들과 만난 지 며칠밖에 안 됐지만 다들 착하고 좋은 사람 같다. 새 학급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조금 걱정하기도 했지만 아무래도 그건 문제 없을 것 같다. 그건 그렇고 도시와 달리 시골의 여름은 시원한 느낌이다.
뺨을 간지럽히는 여름 내음에 화약 냄새가 살짝 섞여있다. 역시 여기로 이사 온 게 정답이었던 것 같아. 그때였다.
시작했다.
예쁘네요. 아름다운 폭죽이 밤하늘에 피었다. 밤하늘에 피었다가 순식간에 사라졌다.
예쁘군.
아, 레이터가 또 자고 있어!
오늘은 학교에서도 잤는데.
이 녀석 하루에 얼마나 자는 거야? 야, 일어나!
깜짝이야. 아침이야?
우와, 엄청난 잠꼬대입니다. 이게 제일 큰 폭죽 아니야? 엄청 예쁘다. 시골에서 보는 폭죽은 도심에서 봤던 폭죽과 약간 다른 듯한 느낌이 들었다. 이유가 뭘까? 폭죽은 다 똑같을 텐데. 나는 그 엄청난 아름다움에 매료되고 말았다. 어때? 여기에 잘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다들 착하기도 하고 자연도 너무 예쁘다.
다행이다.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우린 이미 친구잖아요. 그게...
야, 치에! 전학생을 곤란하게 만들지 마!
죄송해요.
폭죽이 피었다가 또다시 사라졌다. 이제 불꽃축제도 반쯤 진행이 되었을까? 그렇게 생각했을 때였다.
저거!
지금까지와 비교도 안 될 만큼 큰 빛이 하늘에서 나타났다. 우와, 엄청 큰데? 어? 그런데 저거 폭죽 맞습니까? 확실히 부자연스러운 것 같은데. 보통 폭죽은 땅에서 하늘로 쏘아 올려야 할 텐데. 저 큰 빛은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보였다.
특별한 폭죽인가? 응? 왜 그래? 뭐야, 또 잔 거야? 이 상황에 잠이 오다니 대단하다.
그 발광체는 서서히 땅 쪽으로 떨어지고 있었다. 린타로의 말대로 새로운 폭죽인가? 하지만 폭죽 같지가 않아. 도대체 뭐지? 자꾸 불안한 느낌이 드는데 내 기분 탓일까? 그리고 빛이 결국 땅에 닿으려 했다. 땅까지 100m, 50m, 10m. 다음 순간 강렬한 빛이 동네를 감쌌다. 어두컴컴했던 밤하늘이 순식간에 새하얗게 변했다. 아! 이게 뭐야!
숨어!
누군가가 소리쳤다. 하지만 이미 늦었다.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 거리를 날려버렸다. 우리는 그 폭풍에 휘말렸다. 그 폭풍은 너무나도 뜨거웠고 살같이 타들어갈 듯이 아팠다. 그 순간 나는 죽음을 각오했다. 이게 뭐야! 뜨거워!
숨 막혀. 살려줘! 얘들아, 빨리 어딘가로 가서 숨자!
주변에 있던 모두가 고통스러워하고 있었다. 너무 뜨거워서 의식이 끊어질 것 같았다. 난 죽는구나.